자, 밈코인 제왕의 추락, 시바이누 코인, 2026년까지 들고 가도 될까? 아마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이 고민이 굉장히 많으실 거다라는 거예요. 지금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 단한 번도 상승이 제대로 나온 적이 없이 하락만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26년도까지도 시바이누를 들고 가야 되냐? 이런 고민이 굉장히 많습니다. 사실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는 기술 발전이랑 제도적 지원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커뮤니티도 굉장히 활발하게 하면서 이 국가들과의 협업 프로젝트도 굉장히 많이 한 코인들 중에 하나인데요. 근데 이런 가운데서도 사실 이 가격 상승이 이루어지지 않는 이유는 아무래도 이제 매수세가 들어오지 않아 가지고 이제 상승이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결국에 우리가 시바이누를 27년, 28년까지 들고 있으면 지금 가격이 어마어마한 저점이기 때문에 결국엔 상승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필요한 거는 당장 수익을 낼수 있는 방법이 필요한데요. 지금 이 상황에서 시바이누를 들고 가도 되냐라는 건데 사실 지금 시바이누 코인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있는 것처럼 지금 고래 시이이바이분에 지금 대규모로 지금 매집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분 여러분, 들 아마 대부분의분들이 지금 차트를 보고 좀 의아해 하실 텐데, 자 여러분, 들 그래서 제가 이 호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바로 락업해제가 지금 다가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락업해제가 왜 호재냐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이 락업해제 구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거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까 여러분들 꼭두 번, 세번 공부하셔야 됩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일정 락업해제 일정이 발표가 됩니다. 이게 일정이 내부에서 정해지는 거기 때문에 그들만의 리그라고 할 수가 있겠죠. 관계자들. 혹은 돈 많은 세력들 제외하고 일반인 분들은 어떻게 알 수가 없는 정보입니다. 그래서 일정이 내부가 발표돼서 그들은 준비를 합니다. 어떤 준비를 하느냐 여기 2단계, 3단계 보이시죠. 락업해제 3, 4주 전즉 락업해제가 일어나기 한달 전쯤부터 세력들은 매집을 진행합니다. 이때는 차트 거래량에서 이제 변동이 발생을 하면서 우리가 의심을 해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락업해제가 일주일 앞으로 다가온다. 이때는 단계별로 급등을 미친 듯이 시작합니다. 여러분들 코인 투자하시면서 뜬금없이 아무런 호재도 없는데 급등하는 애들 봤죠? 이게 대부분 이런 거에 속한다라는 거고요. 이렇게 단계별로 급등을 하면서 이제 뉴스를 내보내죠 A코인 락업 해제 직전이다 B코인 다음주에 락업 해제된다 이렇게 되면은 사람들이 다 물리는 거예요 이게 거래량도 터지게 되면서 가격이 상승하니까 단타 노리시는 분들도 미친듯이 매집을 진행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 5단계 락업 해제가 여러분들 시작이 됩니다 이렇게 락업 해제가 시작이 되면은 시장에 물려있던 락업 돼 있던 잠겨 있던 코인들 물량이 풀리게 되면서 가격이 하락이 일어난다라는 거거든요. 그래 가지고 이 세력들 있죠. 매집해 놓은 세력들은 이 1단계, 2단계, 3단계 이런 데서 매집을 해 놓고 나서 이 4단계에 거쳐 가지고 개미들, 일반 투자들 올라타면은 그때 바로 이 5단계 락업 해제가 시작함과 동시에 갖다 판다라는 거예요. 이 고점을 찍고 나서 매도를 한다라는 겁니다. 이 매도를 할 때도 일반 개미 투자자들이 가격이 미친 듯이 오르니까 다 받아 먹습니다. 다 받아먹다가 그 물량이 힘이 딸리기 시작이 되면은 이제 급락이 시작된다라는 거예요 시장의 락업 물량도 풀리고 세력들 그돈 많은 애들도 다갖다 파니까 급락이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3~4일 동안 미친듯이 쭉쭉 빠지다가 어느 정도 지나면은 가격이 1단계처럼 정상화가 된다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세력들이 락업 폐제로 돈을 버는 방법 중에 하나고요 여러분들이 여기까지만 들었을 때 굉장히 궁금하신 게 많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 궁금증을 좀 풀어 어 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지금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 지금 거의 최초로 이 바닥권 한번 다져주면서 다시 한번 뭔가 상승랠리 이어올 것 같은 느낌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평선을 보더라도 15일선과 30일선이 지금 서서히 이제 겹쳐지는 이 중앙선과 파랑색 선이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겹쳐지고 나서 마지막 45일선까지 되면은 한 번에 진짜 미친 상승, 미친 파동 나올 기회가 온다라는 거고요. 제가 이에 거 맞춰가지고 지금 시바이누가 터지기 직전인 이 역대급 호재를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집중하셔가지고 보셔야 됩니다. 지금 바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껍해제 있죠. 시바이노코인도 사실 러거페제가 굉장히 빠르게 다가오고 있고 이게 바로 제가 말씀드린 이 어마어마한 호재다라는 거고요. 이 라거페제 같은 경우에는 다 필요 없고 두 가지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러거페제 일정이 언제 시작이 되는지 세력들의 목표가 즉 매도 가격이 얼마에 형성이 되어 있는지 이것만 알고 있어도 여러분들이 시바이노로 수익 내는 방법이 너무나도 쉽다라는 거고요. 제가 오늘 영상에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두 가지 정보를 무료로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까지 이 채널 운영하면서 굉장히 많은 정보를 런데저 처음 보신 분들은 이런 정보 왜 주냐고 의심하시더라고요. 그거 설명 드리고 나서 바로 이두 가지 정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비트코인이며 이더리움이며 전부 다 하락을 하고 있을 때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제가 이거를 보여드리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저는 이미 돈을 벌만큼 벌은 사람이기 때문에 막돈 벌고 싶다 이런 것보다도 유명해지고 싶습니다. 유명해지는 데 가장 빠른 방법이 뭐죠, 여러분들? 바로 유튜브에요이 유튜브에서 구독자들 많이 있는 늘리고 좋아요 누르고 조회수 많이 늘리는 것만큼 유명해지는 방법이 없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각종 정보들 락업 정보 알려드리면은 여러분들 유튜브 구독도 해주시고 홍보도 해주실 거잖아요. 그런 의도로 저희가 알려드리는 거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의심하지 마시고 알려드리는 내용들 다 뽑아가셔가지고 좋은 성과 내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시바이노코인의 대응 자료집을 만들어왔고 이걸로 드리도록 할 겁니다. 이 자료집에 여러분들 재단 락업 일정, 세력들 매수가 목표가 단계별 대응 방법까지 쭉 있고요. 우리 시청자 분들을 위해서 제가 정리 잘 해왔으니까, 다들 받아가 보신 다음에. 공부해보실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이 락업해제 자료집 받는 방법을 좀 준비를 해왔습니다. 락업해제 자료집 여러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화면에 있는 휴대폰 번호 010-482-139번으로 문자 한통 오메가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 보고 계시는 것처럼 오메가라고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방금 보신 이 p p t 자료집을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여러분 어렵지 않습니다. 화면 상단에 있는 번호로 문자 한통 오메가라고 보내주셔야 제가 아, 자료집 받으시러 오셨구나 한 다음에 이걸 전달 드릴 거고요 추가적으로 여러분들 이 궁금한 것들이 있죠 이런 것들도 함께 문자에 작성을 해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할 수 있는 선에서 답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업폐제 관련해 가지고 좀 도움 될 만한 내용들을 가져와 봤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